죽게잖아.
누구?
반도의 무식 있잖아.
아, 진짜?
응.
어, 근데 생각보다 예쁜데?
했네, 했어.
했어, 했어.
했거도 남았어.
<laughs> 어휴, 했네, 했어.
학생 예쁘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 했네, 했어. 영유리 학생 두 분이로 이렇게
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에휴, 했네 했어.
아, 했어.
했네.
했네, 했어. 했어, 했네. 개 했네. 아이고, 완전 했네.
했네, 했어.
안녕하세요. 반도의 흔한 뷰티녀 허지혜입니다. 오늘은 너의 눈, 코, 입 다 바꿔 바꿔주는 성형 메이크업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후! 성형 메이크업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굉장히 과학적이면서도 간편한 엑기스만 쪽쪽 뽑은 팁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이라인은 눈의 앞머리와 눈꼬리만 그려서 앞트임과 뒤트임을 한 듯한 효과를 줍니다. 흰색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주면 또렷한 느낌의 눈매를 만들 수 있어요. 짜잔! 앞트임, 뒤트임이 끝나면 속눈썹을 붙여서 눈을 두 배로 커지게 해주세요. 자연스러운 쉐딩으로 콧대를 세워주세요. 콧망울도 잊으면 안 되겠죠? 쌍꺼풀 테이프를 붙이고 섀도우를 한번 덮어주면 자연스럽게 쌍꺼풀이 생겨요. 애교살 밑에 그림자를 그려주고 펄 라이너로 통통한 느낌을 살려주세요. 입술 색깔을 정리하고 얼굴 라인을 쉐딩으로 정리해주면 성형 메이크업 완성! 와, before after가 장난이 아니네요. 화장이 없었더라면 여자들은 멸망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, 조상님들. <laughs> 그럼 나는 남자들 마음 훔치러 가야겠다. 안녕.